좀 크니까 그래도 이 정도. 예. 음. 잘 안 보이는 분은 요렇게 해가지고 약간 묻혀가지고 물칠을 해줘도 돼요. 이거 물칠을 벅벅벅 하면 안 되고 살살살살 아 다루듯이 해야 돼요. 예. 이게 약간은 저 기름, 뭐야, 기름 성분이 좀 있는지 어떤 분은 이걸 물에 접, 적셔 가지고 뭐 이렇게 뭐 약간 뭐, 뭘 걸레로 닦아내 가지고 어, 뭐 수건을 닦아내가 하시는 분, 작업하시는 분도 있고요. 어떤 분은 사포를, 사포질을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. 근데 그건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, 그만큼 이제 이게 종이 용지 자체가 약간 그 기름 성분이 조금 있어요. 그래서 물칠을 하실 때 이제 잘 보셔야 돼. 음, 됐거든. 어, 이제 이 색깔을 약간만, 약간만 빼줄게요. 여기 밑에서 이렇게 꼭 찍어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올려주세요. 그러면 요거 갖고 이걸 이렇게 여기 색깔을 이렇게 당기면 돼요. 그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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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뭐야, 색깔을 좀 빼주고요. 네. 붓이 물이 너무 없어가지고 너무 붓이 돌아가면 안 되니까 적당하게 물을 빼주세요. 붓으로 약간 해주고, 그럼 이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, 여기서 요리 올려준 걸 지금 여기 좀 안 칠했거든요. 여기를 좀 밝은 거라서 만약에 조금 덜 진하다 그러면 살짝 이렇게 묻히세요. 이렇게 묻혀서 여기서 이렇게
진짜 너무 잘해요.
이렇게
<laughs> 선생님 손 얼마나 보고 나한테 당황하다고.
예, 예.
예. 여기를 지금 저 그걸 했거든요. 하, 하이라이트로 놔뒀거든요. 예, 이렇게 해줘. 그 다음에 또 물칠을. 이게 굳이 요 공간 하기는 좀 크니까 이제 요 붓으로 물칠해 볼게요. 약간 비비는 느낌으로 살살살 붓끝으로 비비는 느낌으로 눌러서 하면 안 돼요. 그리고 요, 여기 닿으면 안 되니까 섬세하게 요 물감을 좀 올려서 여기, 여기도 하이라이트가 있거든요. 꽃잎이 약간 비비져 가지고 약간, 예. 그래서 여기서 색깔을 좀 올려줘야 돼요. 올려주고, 예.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금 큰 붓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그래갖고 이렇게 끄집어 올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약간 하단 쪽에 조금 진하게 하고 싶으면 여기다가 좀 찍으면 돼요. 그래갖고 예. 이런 식으로 해줘야 돼요. 만약에 이제 여기 조금 말랐다, 마른 느낌이 있거든요. 그러면 살살살 비벼줘갖고 이렇게 해주면 돼요. 그리고 또 위에 묻히고, 그래가지고 여기 있는 물을 조금 올려주세요. 이렇게. 그래갖고 여기다 네. 이걸 갖다가 예.
이게, 이게 이제 많이 이제 하다 보면 얼룩이 끼고 약간 이게 덜 나올 때도 있는데 몇 번 하시면 돼요. 묻혀서 예. 예. 그리고 작은 데는 살짝 이, 어, 묻혀서 살짝 묻혀서 물 많이 못 줄여주고 음, 물, 물감 빼고요. 그 다음에 그 다음 이런 거는 그냥 물칠하지 말고요. 바로 칠해도 됩니다. 이만큼 칠해놓고 빼가지고 물칠을 넓은 데에 하는 거예요. 좁은 데는 바로 칠을 해가지고 강약을 만들어주면 돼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칠을 이렇게 했거든요. 붓을 닦아가지고 요 붓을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돼요. 그리고 안에 조금 보이는 거 이런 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 가지 말고요. 그래가지고 강약에서 풀어줘야 돼요. 이렇게. 물이 맺히는 거 좀 빼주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칠해주면 붓에 물, 물하고 물감 다 빼고요. 여기 있는 색깔을 펼쳐주면 돼요. 그리고 저 위에 맞춰가지고 좁은 데는 바로 이렇게 이만큼 칠하고 이렇게 올려주면 돼요.
예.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꽃 모양이 됩니다. 이 공간 자체가 좀 작다 보니까 묘사가 조금 덜 돼요. 예. 네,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요. 어, 이게 공간 넓은 데는 물칠을 해갖고 요 칠해가지고 요 왔다 갔다 해주면 되고요. 좁은 데는 바로 칠해가지고 물, 물감 빼고 다시 싹 풀, 펴, 펴 바르듯이 해주면 돼요. 네, 그런 식으로 하고, 색깔은 퍼머넌트 로즈하고 오페라만 섞었거든요. 근데 여기 뭐 다른 보라 느낌으로 해도 되는데 오늘은 그걸 안 하고 한 색만 갖고 하는 거로, 붓질이 중요하거든요. 물칠하고. 그래서 그렇게 했습니다.
한번 넘겨야지.
예.